안녕하세요. 이번엔 감자 심은 지 5일 정도 지났거든요. 이제 3일 동안 잠깐 어디 놀러 갔다 왔는데 <laughs> 보세요. 엄청 자랐어요. 오, 갑자기 이렇게 자랐지? 근데 희한하게 이파리는 안 자라고 줄기만 엄청 길어졌어요. 보니까 여기가 TV인데 TV 이제 여기를 커튼으로 가려놔서 그런가 빛이 안 보이니까 TV 쪽에 있는 빛 받으려고 빛이랑 열기가 TV 쪽에서 많이 오니까 얘네들이 특히 얘가 이러고 쭉 가가지고 TV 쪽으로. <laughs> 자, 오늘은 일단 물은 방금 줬고요. 오늘은 얘네들이 이제 이파리가 잘 안 자라는 것 같아서 이거 이제 여기 화분에다 꼽아가지고 영양주는 영양제를 한번 써봤어요. 한번 꼽아볼까요? 이렇게 끝을 돌려서 따면 되는데 왜 안 따질까요? 이게 같이 돌아가네. 네. 이렇게 따졌습니다. 그러면은 이거를 여기다가 대충 이 정도 이렇게 꼽아놓으면 돼요, 그냥. 어우, 씨. 대충 꼽으면 안 되겠네. <laughs> 자, 이렇게 꼽아놓고 안 넘어지게 흙으로 이렇게 좀 눌러줍시다. 자, 이러고 나머지도 꼽아줄 거예요. <laughs> 막혔어. <laughs> 어머, 뚫렸다. 어우, 씨, 입으로 타다가 입안에 들어갔네. 자, 하나 어디 갔지? 안 보이네?
아, 그나저나 얘네들이 꼭지를 따가지고 그런가, 꼭지가 썩어가지고 따주는데 그대로 안 자라네 저기 얘네들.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. 끝.